Real life RC life. 자, 저 없습니다. 아, 저 없다 생각하시고 굴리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없다 생각하시고 굴리세요. 오. 브레이크 조심하세요. 브레이크 잡을 때 앞으로 넘어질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약간 왼쪽으로 휘는 것 같은데요. 그 직접 직진해서 왼손 휘면요. 잠깐만요. 괜찮나요? 오른쪽으로 휘나요? 왼쪽으로 휘나요?
오른쪽이요.
오른쪽에, 그럼 오른쪽에 반대인 두 번씩만. 예, 그쵸. 한번 해보세요. 오, 좋아요. 자, 지상고 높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넘어질 수 있어요. 브레이크 싹 천천히 브레이크 두 번. 탁탁. 오, 좋습니다. 자, 저기 멀리 가기. 자, 멀리 한번 가볼까요? 저쪽도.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시고요. 아, 너무 밝으니까. 오. 자, 브레이크 살짝 치고, 아, 기본적으로 RC를 해봤으니까 잘하시는구나. 그쵸? 코너! 코너 도나요? 아, 코너. 아이고. 코너를 돌려면은, 코너가 좀 약하면은 우리 이렇게 합시다. 코너 약하면은 오른쪽 돌리고 난 다음에 돌리세요. 그죠? 끝까지 100%. 다다다다다. 다른 반대로도, 아니요, 반대로는 이쪽이요. 예. 플러스. 예, 그러면 100% 100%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아까 약간 그 서보가 소리 난다고 하더라도 더 밀어붙여야 되는 이유가 땅에 있을 때 지면했을 때 100% 다 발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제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. 저희 메탈이면은 100, 100인데 플라스틱은 약간 가다가 좀 멈춰요. 스프링이 있어서. 오, 좋습니다. 좋아. 아, 좋고요. 제가 어두우니까 이쪽 부분은 잘 안 보이는군요. 브레이크 세 번. 그렇죠. 오, 뒤에 두 번 들렸죠? 그러면 잭나이프 될 뻔했어요. 오케이. 자, 1탄 1등 여기까지 하고요. 잠시만요.